한국도로공사가 삼 연승을 질주하며 지에스칼텍스를 밀어내고 일 위로 올라섰다. 도로공사는 일 일 장충체육관에서 열린 진에어 이천이십오에서 이천이십육 시즌 V리그 여자부 지에스칼텍스와 일 라운드 경기에서 세트스코어 삼 대 이, 이십오 대 이십이, 이십이 대 이십오, 이십오 대 이십삼, 십팔 대 이십오, 십육 대 십사로 간신히 이겼다. 도로공사는 시즌 성적 삼 승 일 패, 승점 팔 점을 기록해 일 위로 올라섰고 지에스칼텍스는 이 승 이 패, 승점 칠 점에 머물러 이 위로 한 계단 내려앉았다. 도로공사 카메룬 출신 괴물 아포지 스파이커 모마는 블로킹 세 개, 서브 한 개를 포함해 사십오 득점 맹공격을 퍼부었다. 개인 한 경기 최다 득점 신기록이었다. 타나차가 십팔 점, 강소휘가 십 점을 보탰다. 지에스칼텍스 외국인 주포 실바는 블로킹 세 개, 서브 세 개, 후위 공격 열세 개로 트리플 크라운을 달성하는 등 삼십칠 득점으로 활약했지만 모마의 폭주에는 밀렸다. 아시아 쿼터 아웃사이드 히터 레이나도 이십사 득점으로 분전했다. 일 위 지에스칼텍스와 이 위 도로공사의 맞대결로 기대를 모은 경기. 일 라운드부터 여자부는 역대급 대혼전이라는 표현이 딱 맞을 정도로 일 위부터 최하위까지 매우 촘촘하게 붙어있다. 일 일 경기 전까지 일 위 지에스칼텍스와 최하위 아이비케이기업은행의 승점은 이 점 차에 불과했다. 언제든 상위권 팀과 하위권 팀이 뒤집힐 수 있다는 뜻이다. 이영택 지에스칼텍스 감독은 경기에 앞서 매일이 진짜 힘들다. 시즌 초반부터 벌써 이렇게 되는 게 보시는 분들은 재미있겠지만 경기를 치르는 선수들과 감독은 참 죽을 맛이라고 말하며 웃었다. 도로공사는 베테랑 미들블로커 배유나가 부상으로 이탈하는 큰 변수를 특급 유망주 이지윤으로 채우면서도 상위권을 잘 유지하고 있다. 김세빈과 이지윤이 기대 이상으로 해주면서 상위권에서 버티고 있다. 김종민 도로공사 감독은 배, 유나가 빠지고 나서는 유나 자리에서 김, 세진이가 계속 뛰고 있다. 그 자리가 블로킹하기도 어렵고 공격도 많이 해야 하는 자리다. 세빈이가 그래도 티가 안 나게 많이 올라온 상태라 잘하고 있다. 이지윤은 신인이라 블로킹 디테일은 많이 떨어지지만 공격은 상대가 아직 잘 몰라서 그런지 아직까지는 딱 맞아떨어지고 있다. 코트 안에서 크게 범실하거나 엉뚱한 것을 안 하니까 대단한 것 같다. 고 고마운 마음을 표현했다. 일. 이 위 팀 대결답게 세트마다 접전이었다. 일 세트는 도로공사의 몫이었다. 모마가 구 득점, 실바가 팔 득점하면서 팽팽하게 맞섰는데 타나차와 강소휘가 힘을 보태면서 균형을 깼다.
일 세트 팔 대 팔에서 모마와 타나차가 연속 공격에 성공하고 강소휘 서브 때 지에스칼텍스의 포지션 폴트가 나오면서 십일 대 팔로 벌어졌다. 이 거리가 끝까지 좁혀지지 않았고 강소휘와 모마가 합심해 이십오 대 이십이로 세트를 끝냈다. 이 세트는 지에스칼텍스의 반격을 허용했다. 도로공사는 십칠 대 십오로 앞서다 지에스칼텍스 최유림의 오픈, 유서연의 서브 에이스가 터져 십칠 대 십칠이 됐다. 십구 대 십구에서 모마의 공격이 오세연의 벽에 가로막히면서 십구 대 이십으로 뒤집혔고 이십 대 이십일에서는 유가람의 서브를 타나차가 리시브에 실패해 이십 대 이십이가 됐다. 이십이 대 이십삼까지 버텼지만 실바가 퀵오픈 공격에 이어 서브 에이스를 터뜨려 이십이 대 이십오로 세트를 내줬다. 삼 세트의 모마가 이 세트의 아쉬움을 똑같이 갚아줬다. 도로공사는 십칠 대 이십으로 끌려가는 분위기에서 강소휘와 모마가 연속 공격에 성공해 십구 대 이십까지 따라붙었다. 이십 대 이십일에서는 김세빈이 실바의 공격을 가로막으면서 이십일 대 이십일 균형을 맞췄고 이어 타나차가 지에스칼텍스 권민지의 오픈 공격을 연달아 블로킹해 이십이 대 이십일로 뒤집었다. 이십삼 대 이십삼에서는 모마가 백어택에 성공한 뒤 절묘한 코스로 서브 에이스까지 터트리면서 이십오 대 이십삼으로 세트를 끝냈다. 사 세트는 너무도 맥없이 내줬다. 십육 대 십육에서 진행된 긴 랠리에서 실바의 백어택으로 십육 대 십칠이 되자 급격히 지에스칼텍스로 분위기가 기울었다. 지에스칼텍스 김지원의 서브타임으로 이어진 가운데 내리 오실점하면서 십육 대 이십이가 됐다. 이 과정에서 실바와 오세연이 모마의 공격을 연달아 블로킹하자 도로공사의 사기가 완전히 꺾였다. 오 세트에도 팽팽한 접전이 펼쳐진 가운데 십삼 대 십삼에서는 모마의 공격으로 다시 리드를 잡으며 개인 한 경기 최다 사십오 득점 신기록을 작성했다. 십사 대 십사 듀스에서 김세빈이 실바의 백어택을 이 연속 블로킹하면서 십육 대 십사 승리의 마침표를 찍었다.